스마트폰 중독에 대한 사람들의 경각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스몬비라는 단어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 스몬비란 스몬비의 동그라미. 스마트폰과 좀비가 합쳐진 말이다. 잠시만. 스마트폰과 좀비가 합쳐진 말의 밑줄. 자, 이렇게 쓰고 나서 그렇게 쓰고 나서 옆에다가 쓰세요. 단어의 의미, 어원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
네.
스마트폰에 정신이 팔려서 주변의 다른 것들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마치 공포영화 속의 좀비의 모습을 연상케 한다는 의미에서 만들어졌다. 이해됐죠? 스몬비로 대표되는 스마트폰 중독에는 어떤 문제점, 문제점의 밑줄. 우리는 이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 어떻게 예방의 밑줄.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앞으로 설명을 하겠다에 대한 이야기겠지?
네.
우선 스마트폰에 중독되면 반드시 해야 할 일에도 소홀해야 된다. 해야 할 일에도 소홀의 밑줄. 일 번 동그라미. 이게 문제점입니다. 오케이? 전화나 메시지가 오지 않아도 전화나 메시지가 와서 스마트폰이 울리고 있다는 착각이 들기도 되고요. 스마트폰이 울리고 있다는 착각, 착각 밑줄. 이게 이 번 동그라미. 이와 같은 착각 때문에 몇 분 간격으로 스마트폰을 계속 들여다보게 된다. 이렇게 되면 집중력도 흐트러지고 집중력도 흐트러진다의 밑줄. 삼 번이지. 시간도 낭비하게 된다의 밑줄. 사 번이지. 친구들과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나누거나 열심히 책을 읽어야 하는 상황에서도 자기 자신도 모르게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게 되어 인간관계를 유지하거나 지식을 쌓는 데 어려움이다. 인간관계를 거기부터 밑줄, 지식을 쌓는 데 어려움의 밑줄. 다섯 가지의 문제점이 나왔습니다. 이해됐나요? 첫 번째 뭐였어? 할 일 소홀하는 거.
소홀.
그치. 두 번째는 착각.
우리는 착각.
어, 세 번째는 네 번째는 다섯 번째는
집중력 흐트러짐. 시간 낭비. 인간관계 유지, 지식을 쌓는 데 어려움 밑줄.
오케이. 그래서 일 문단에서 문제점이 뭘까요? 어떻게 예방할까요? 라고 물어봤었지.
네.
앞에 나와 있던 문제점을 먼저 설명한 거죠. 그래서 이 문단은 문제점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해됐나? 또한 스마트폰에 중독되면 건강을 잃을 수도 있다. 건강을 잃을 수도의 밑줄. 이건 그럼 몇 번째야? 여섯 번째에 대한 이야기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기 위해 불편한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다 보면 척추의 부담 밑줄. 이거는 칠 번 안 할 거야. 왜? 건강에 해당하는 거니까. 목 근육과 인대가 늘어나 거북목, 거북목의 밑줄. 게다가 오랫동안 스마트폰 화면만 바라보니 안구건조증 밑줄.
시력이 저하 밑줄. 스마트폰에 과하게 의존하기 때문에 기억과 계산 능력의 밑줄. 자, 그러면 건강을 잃을 수도 있다 해서 첫 번째 척추, 두 번째 거북목, 세 번째 안구건조증, 네 번째 시력 저하, 다섯 번째 기억력과 계산 능력, 이렇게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네. 스마트폰 중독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려면 예방하거나 치료의 밑줄. 거기다 동그라미 쳐버려. 미안, 동그라미 쳐버려. 그럼 앞으로 뭐다? 예방법과 치료법에 대한 이야기다. 어떻게 해야 할까? 가장 중요한 것은 계획적인 생활의 밑줄. 첫 번째는 계획적인 생활을 하세요. 게임을 즐기더라도 미리 스마트폰을 사용하기로 정해둔 시간을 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또 메신저나 에스엔에스에 지나치게 몰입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한다. 자, 그리고 국가적 차원 밑줄. 스마트폰 중독 예방을 위해 제작하고 배포하고 있는 실천 노트를 활용, 실천 노트를 활용해 밑줄. 스마트폰을 자기 주도적으로 사용하도록 힘써야 한다. 그러면 국가적 차원은 뭐야? 나라에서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거거든.
네.
앞부분에서 시간을 각자 잘 개인 관리하자라고 했으니까 이건 뭐여야 돼? 개인적 차원이어야 돼. 이해했어요? 시간 관리는 개인적 차원. 그리고 노트를 만든 거는 국가적 차원. 근데 그 노트를 활용하는 것은 개인적 차원. 이해했어? 어떤 느낌인지? 오케이.
네.
그래서 일 번은 스몬비가 답이 되었던 거고요. 이 번 봅시다. 삼 문단의 중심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삼 문단 건강을 잃을 수도 있다. 건강에 대한 이야기였지. 삼 문단은 이해했어, 민성아?
네.
일 번이죠. 윗글을 읽고 알 수 있는 내용. 게임 중독의 의미와 특성. 게임 중독 의미 있어요?
아니요.
없죠? 게임 중독의 원인과 특성 있어요?
아니요.
없죠? 스몬비가 되면 좋은 점과 나쁜 점. 나쁜 점은 있었지.
네.
좋은 점이 있었나요?
아니요.
없었죠? 스마트폰 중독의 문제점과 예방법. 이게 바로 뭐예요? 이 글의 주제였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과 시험 성적과의 관계. 그래서 스마트폰 많이 보면 점수 떨어진다는 이야기 있었나? 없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윗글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스마트폰 중독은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건강에 악영향에 밑줄. 이건 몇 문단에서 찾으면 돼? 삼 문단의 이야기였죠.
네.
스마트폰을 경, 중독을 경계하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 맞는 말이지? 이건 어디서 봤어야 돼?
네.
일 문단에서 봤어야지.
네.
<clears throat> 스마트폰 중독은 주변 사람들과 인간관계에 영향을 준다. 영향이 인간관계가 잘 된다 했어, 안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래서 삼 번도 맞는 말이지. 스마트폰에 중독되면 일상생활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는 말이지. 스마트폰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만든 스마트폰 중독 실천 노트를 반드시 활용해 밑줄. 꼭 하라 그랬어?
아니요.
근데 왜 틀렸지?
이해했지?
네.
꼭 안 봤지? 반드시를 안 봤지? 그냥 실천 노트만 봤지? 몇 번 했어?
이 번.
이 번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아, 안 돼요.
안 되겠지. 오 번 보겠습니다. 윗글을 읽고 난 후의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스마트폰에 과하게 의존하면 친구와 멀어질 수도 있겠고 인간관계에 문제 생긴다 했죠.
네.
일 번은 맞는 말입니다. 통계자료를 제시하여 통계자료의 밑줄. 통계자료면 뭐예요?
그래프.
그래, 그래프 써봐. 그래프, 표 혹은 퍼센트지가 나와야지. 오케이? 나왔어?
아니요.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어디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이런 게 나와야 통계자료야. 이해됐죠? 그래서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글쓴이는 제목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말을 압축하여 제시하였군. 제목이 뭐였는데요?
저 스몬비를 벗어나는
스몬비를 벗어나는 방법. 그치? 그러면 사 번, 삼 번도 맞는 말이겠지. 글쓴이는 읽는 사람들에게 스마트폰에 중독되지 않도록 노력하라면서 글을 마무리했겠군. 마무리했다라고 했으니까 맨 마지막만 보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개인적 차원에서 국가에서 만든 어, 실천 노트도 활용하고 시간을 딱딱 정해가지고 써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글쓴이는 질문을 던짐으로써 질문 던짐의 밑줄, 흥미를 이끈다의 밑줄. 그러면 질문을 던져서 흥미를 끌어야 된다는 이야기는, 흥미를 끌는다는 이야기는 진짜 재밌어서 깔깔깔 웃자가 아니야.
네.
그냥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든다고 설명을 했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디 있을까요? 일 문단 맨 마지막에 있죠.
오, 삼,
어떻게 해결, 예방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잖아요. 너네가 어떤 방법이 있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흥미에 대한 이야기야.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오 번이 맞는 말이죠. 이해됐나요?
네.
네.
네, 다음 보겠습니다. 색깔의 상징적 의미. 사람들은 색깔을 통해 많은 것들을 표현한다. 색깔이 있는 옷을 입음으로써 자신의 기분을 드러내기도 하고 많은 것들을 표현한대요. 표현의 밑줄. 기분을 드러낸다의 밑줄. 기업들은 기업 고유의 색깔을 통해 회사의 상, 회사와 상품의 이미지를 표현한다. 이미지를 표현의 밑줄. 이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각각의 색이 고유한 상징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고유한 상징성의 밑줄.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하고 싶었던 말은 뭐예요? 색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개인은 본인의 기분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삼성 하면 파란색, 오케이? 그 다음에 서브웨이 하면 초록색 떠오르지? 이런 것들이야. 그래서 이게 뭐다? 상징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봐봐. 서브웨이는 왜 초록색일까?
지하철?
풀, 풀떼기, 풀떼기.
아,
아니, 지하철이라니. 샌드위치집. 오케이? 풀떼기. 신선함을 주기 위해서 초록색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해됐나요? 신분제도가 있던 과거에는 색이 가진 고유한 상징성을 고려하여 옷의 색상으로 신분을 표현했다. 옷의 색상 동그라미, 신분 표현 밑줄. 대표적인 것이 인도의 카스트 제도의 시작이 된 바르나 제도이다. 바르나 제도의 밑줄. 바르나는 산스크리트어로 색을 의미한다. 거기 가로 열고 닫아봐. 색을 의미한다. 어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해됐나요? 이 말이 어디서 나왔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인도인들이 많이 믿는 힌두교에서는 인간 세상을 네 개의 바르나로 나누고 각 집단은 고유의 색을 가지고 있다고 여긴다. 집단은 고유의 색의 밑줄. 이 제도에서 비롯된 인도의 카스트 제도에서는 제일 높은 계급 흰색, 제일 높은 밑줄 흰색 밑줄, 그 다음 계급 밑줄 빨간색 밑줄, 서민 밑줄 노란색 밑줄, 최하위 밑줄 검은색 밑줄. 그 옆에다 써버려. 맨 위에다 흰색, 그 아래는 빨간색, 그 아래는 노란색, 그 아래는 검정색. 이해됐나요? 예. 또한 우리 민족이 흰 옷을 즐겨 입은 것도 흰색이 가진 상징성이다. 우리 민족의 동그라미. 흰색이 가진 상징성의 밑줄. 우리 조상들은 태양을 숭배했고 우리 민족을 하늘의 자손이라고 믿었다. 흰색이 태양의 밝은 빛, 태양의 밝은 빛 밑줄. 여기서 흰색을 신성하게 여겼으며 흰 옷을 즐겨 입어서 백의민족이라고 불리기도 했다. 우리는 무슨 색? 흰색. 그 이유가 뭐? 밝아서. 이해됐죠? 최근에는 컬러 마케팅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많은 기업들이 각 색깔이 가진 상징성을 이용하여 물건을 판매하는 전략을 세우기도 한다. 색깔이 가진 상징성의 밑줄, 물건 판매의 밑줄. 이해됐죠? 제품의 색깔을 결정할 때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색깔이 무엇인지 조사하고 제품의 이미지와 가장 잘 맞는 색깔을 찾기 위해 다양한 색깔의 상품을 시범적으로 생산하여 반응을 살피기도 한다. 또 회사의 로고 등을 만들 때에도 어떤 색깔을 사용해야 기업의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살릴 수 있는지를 연구하기도 한다. 한마디로 뭐야? 물건 잘 팔기 위해서. 오케이? 옛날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상징성을 갖고 있는 색깔들은 우리 주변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 자, 그래서 옛날부터 지금 밑줄. 그래서 여기서 옛날부터는 뭐야? 인도하고 우리나라에 대한 이야기. 오케이? 지금은 거기 몇 문단이냐? 사문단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해됐나요? 음. 우리 주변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 우리 주변에 물건이나 다른 것들이 가지고 있는 어, 색깔이 어떤 것인지 상징하고 있는지를 생각해보자. 사람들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뭘 통해서?
색깔.
색깔을 통해서.
이해됐죠?
음,
각 문단의 중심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런 건 사실 틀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잘 읽었으면 맞았겠죠.
음,
<clears throat> 이 문단 신분제도가 있었던 과거에는 색이 가진 고유한 상징성을 고려하여 옷의 색상을 신분으로 표현하기도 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뭐, 맞지 않아요?
음, 맞는 말이기는 해. 몇 번 했어?
저 일 번 했는데.
세윤이는?
저도 일 번이요.
그래서 맞았지?
네.
네.
어, 그래서 일 번이야. 이 번 볼까요? 삼 문단 우리 조상들은 태양을 숭배했고 우리 민족 하늘의 자손이라고 했다. 자손이 중요한 거야? 색깔이 중요한 거야?
색깔,
색깔.
색깔이 중요하지. 그래서 여기서는 흰색이 더 포커스가 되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사 문단 또 회사의 로고 등을 만들 때에도 어떤 색깔을 사용하여야 기업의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살릴 수 있는지를 연구하기도 한다. 이거는 부수적인 거지. 뭐예요? 기업이 마케팅을 한다. 색깔 마케팅이 핵심이었죠. 그래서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신분제도에 대하여 정의하고 있다. 신분제도 설명하고 싶어서 이걸 이야기했나요?
아니요.
아니죠. 컬러 마케팅을 주장한 사람, 사람 이름 나왔어요? 안 나왔습니다.
음,
신분제도와 우리 민족의 관계를 밝히고 있다. 신분제도하고 우리 민족의 관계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죠. 우리는 그냥 흰색으로 퉁쳤잖아요. 그
음,
네.
다음에 다양한 색깔을 만드는 방법, 색깔 빨간색 어떻게 만들어요? 파란색 어떻게 만들어요인가? 아니지.
아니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구체적인 사례, 사례의 밑줄. 그래서 이 문단에서는, 이 문단에서는 인도의 제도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삼 문단에서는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사 문단에서는 기업, 아, 사 문단은 예시가 없었네요. 그쵸? 그래서 이 문단과 삼 문단에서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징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아니.
다 맞았잖아.
네.
윗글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과거에는 옷의 색상으로 신분을 표현하기도 했다. 그래서 이건 뭐였어요? 인도의 카스트 제도를 설명을 했던 거죠. 일 번은 맞는 말. 과거보다는 현대의 색깔에 대한 상징적 의미가 더 강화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아니요.
아니죠. 그냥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강화라는 단어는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음,
사람들은 자신의 기분을 드러내기 위해 색깔이 있는 옷을 입기도 한다. 이건 어디 있었어요? 일 문단에 있었죠. 일 문단.
네.
과거 우리 민족은 흰색을 신성하게 여겼지. 왜? 태양과 빛이 같았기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백의민족이라고 불렀다. 맞는 말이고요. 인간 세상을 크게 네 개의 집단으로 나누고 고유한 색이었다. 제일 높은 것은 무슨 색? 흰색.
흰색, 파란색, 음, 검은색,
그 다음은 빨간색. 그 다음은 노란색. 그 다음은 검은색.
검정색.
이렇게 갔었습니다. 십 번 윗글의 내용을 고려할 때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컬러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네요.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색, 오케이? 그래서 좋아하는 색깔이 있다. 조사해보자 라고 했으니까 일 번은 맞는 말이 되겠고요.
기업 고유의 색깔을 이용해 기업에 대한 이미지를 드러내기도 한다. 이거는 일 문단에도 있었던 말이지만 마지막 문단에도 똑같이 있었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다양한 색깔을 싫어한다?
아니요.
아니죠. 그게 아니라 뭐예요?
다양.
<clears throat> 다양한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 중에서 더 많이 좋아하는 게 뭐냐, 이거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네.
특정 색깔을 사용해서 기업의 이미지나 로고를 만드는 것도 이에 해당한다. 맞는 말이죠. 아까 그래서 제가 앞부분에서 서브웨이 설명해줬죠.
네.
색깔의 상징성을 활용하여 기업들이 물건의 판매 전략을 세우는 거다. 이게 바로 컬러 마케팅 그 자체의 어, 정의에 대한 이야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